이십일 장, 계시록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높은 산에서 쳐다보니 크고 높은 성곽이 보이고 문이 있는데 문 앞에는 천사가 지키고 문의 수는 열두 개고 그 문들 위에는 이름이 써 있으니 이스라엘 자손들 십이 지파 이름들이 써 있더라. 동쪽에 세 문, 북쪽에 세 문, 남쪽에 세 문, 서쪽에 세 문이 있더라. 그 안쪽에 성곽은 열두 기초석이 있는데 그 위에는 어린 양의 십이 사도의 열두 이름이 적혀 있더라. 내게 말하는 천사가 그 성과 그 문들과 성곽을 측량하려고 금 갈대를 가졌더라. 그 성의 크기는 네모 반듯하고 길이와 너비가 같은지라. 그 금갈대 자로 그 새 예루살렘 성을 측량하여 일만 이천 스타디온이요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더라. 금갈대 자로 백사십사 규빗이니 사람의 측량 즉 제사장들이 거하는 수가 천사의 측량의 수와 같더라. 십사만 사천이나 일백사십사 규빗은 같은 크기의 수이다. 그 성곽에는 벽옥이 있고 그 성은 정금이 있는데 그 모양은 맑은 유리같이 보이더라. 그 성의 기초석은 각색 열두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이요, 둘째 기초석은 남보석이요, 셋째 기초석은 옥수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다섯째 기초석은 홍마노요, 여섯째는 홍보석이요, 일곱째는 에, 일곱째 아들 일곱 등불 황옥이요, 여덟째 기초석은 녹옥이요, 아홉째는 담황옥이요, 열째는 비취옥이요, 열한째는 청옥이요, 열두째 기초석은 자수정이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열두 아들이다. 그 열두 문은 열두 진주니 문마다 한 진주요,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성 안에는 성전을 내가 보지 못했는데 이는 주 하나님이 전능하신 어린 양 예수께서 성전이심이니라. 그 예수님께서 성전이시다. 그 성은 해나 달이 필요 없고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빛나고 어린 양 예수께서 등불 되심이니라. 태양이시다, 이런 얘기죠. 만국이 어린 양의 빛 가운데 거하고 다니고 어둠이 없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리라. 그 성문은 낮이 계속 지속되므로 닫지 아니하고 거기는 밤이 존재하지 않는 곳이다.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는 것이다. 종들의 추수를 말하는 것이다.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오지 못하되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올 수가 있다. 감사합니다.